라이야, 이 오늘 뭐 할, 이걸 뭐, 오늘 뭐 만들 거야?
오늘은 상자를 만들 거예요, 이거.
아, 그 이 상자를 지금 이 종이로 만들 거야?
네.
아, 한번 만들어 봐 주세요.
나는, 저는 이 색으로 할 거라서 제, 어, 하고 싶은 색을, 을, 을 뒤로 해주고, 그 다음에 네모를 접어주세요.
예, 우리 라이가 이 색종이로 상자를 만들어 본답니다. 이 종이 상자.
그 다음에 네모를 접었죠? 그럼 또 접어줄 거예요, 예쁘게.
한 번 더 반으로 접어요.
예쁘게 접어줄게요.
네.
그럼 이 X자 손이 생겼을 거예요. 그럼 여기 꼭지점 부분으로 이렇게 딱 모아줄게요.
네. 꼭지점 부분으로 삼각형으로 모양으로 딱 접네요. 반대쪽도 똑같이 그렇게 접고요.
그 다음에 여기 부분들도 접어줄 거예요. 여기 부분은 좀 어렵습니다. 여기를 잡고 좀 똑같은데 여기를 잡아야 해요. 이 부분은. 그래서 이렇게 될 수도 있으니까 조심해 주고요.
네.
그러니까 이렇게 될 수 있으니까 너무 올리지 말고 이 정도만 딱 접어줄게요.
아, 그럼 꼭지점들끼리 만날 수 있도록 딱 접어야 되네요.
그 다음에 이것도 너무 올리지 말고 이렇게.
방금 했던 거랑 똑같이 만나게 딱 접으면 되네요.
그럼 이렇게 될 거예요.
네네.
그러면 대문접기를 할 거예요.
잠깐, 이렇게 된 게 지금 사각형이 됐네요. 큰 사각형에서 접어서 사각형으로 만들었네요.
네, 그래서 이제 대문접기를 할 거예요.
대문접기가 뭐예요?
대문접기는 옷장접기랑 문접기랑 똑같은 거예요.
네.
그래서 이 선을 맞춰서,
선을 맞춰서 접는 게 제일 중요한 거네요.
네, 그래야 예쁘게 접어지고 또 대문접기를, 창문접기를 할 거예요.
창문 접기는 뭐예요?
창문접기는 이렇게 또 대문접기를 하는 것처럼 창문, 이게 창문접기고 펼쳐줄 거예요, 이제.
아, 접어, 접고 나서 다시 다 펼쳐야 되네요.
이, 이 정도만 펼치고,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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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부분들을 세워주고, 이제
세, 세운 다음에 어떻게 하는 거예요?
세운 다음에 이렇게 접어줄 거예요.
아, 상자에 벽을 만드는 거네요.
네, 상자에 벽을 만드는데 이거는 좀 어려워요.
아, 예, 어려워 보입니다.
이제 이거를 밑으로 해주면 되는데 반상자가 됐죠? 그럼 이쪽도
한번 반상자가 된 거 한번 드, 들어서 한번 보여주세요.
반상자가 됐죠? 이렇게.
네네. 아, 상, 상자의 옆, 옆부분을 지금 세운 거네요.
네. 그래서 이쪽도 똑같이
접, 접어서,
내려. 그럼 아직 예쁘게 안 접어졌죠?
네네.
그러면 이 뒤집어주고 이렇게 예쁘게 안 접어진 걸 이렇게 딱 맞게 해주고,
사각형으로, 정사각형으로 맞게끔 만들어줘야 되네요.
네. 손으로 예쁘게 하는 거에 맞습니다.
네.
그럼 상자 완료예요.
아, 상자가 앞전에 만든 거랑 똑같이 이래 됐네요.
이게, 이게, 이게 그러면 이렇게 똑같은 알맞는 걸로 뚜껑이 될 수 있습니다. 두 개 접으면. 이렇게 뚜껑.
네, 알겠습니다. 어린이 친구들한테 마지막 인사 또 한번 해주세요.
상자 접기
끝!
끝.
안녕!
안녕.
여기 보고 말씀해 주셔야죠.
안녕.
안녕!